약한 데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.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. 고린도후서 12장 9절. 손끝에 힘이 빠지고 말끝도 흐릿해지고 마음이 괜히 축 처져 내려앉는 날. 중장년이 된 우리는 그런 날이 찾아오면 곧장 아, 내가 고장났구나 하고 진단부터 내리곤 합니다. 하지만 성경은 조금 다른 진단서를 내밉니다. 내 능력은 내가 약할 때 오히려 완성이 된다. 그래, 이제 내가 내려놨으니 이제부터는 내가 좀 해보자. 힘 빠지는 날은 사실 내가 그동안 너무 세게 붙들고 있던 것들을 놓아도 되는 날입니다. 책임, 체면, 기대, 완벽함. 이런 것들은 우리가 힘이 있을 때는 잘 들고 다니지만 조금만 지치면 금세 짐이 됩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가 이건 못하겠습니다 하고 내려놓는 순간 하나님은 그 틈으로 능력을 흘려보내십니다. 바울이 약할 때 강함을 발견한 건 그저 그날 바울도 인간이기 때문에 힘이 쭉 빠졌기 때문입니다. 그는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버티지 못하는 자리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정확하게 닿는 지점을 발견했습니다. 능력은 높은 데서 오지 않습니다. 능력은 낮아진 마음, 비워진 자리, 힘 빠진 순간을 찾아옵니다. 우리 중장년의 삶은 솔직히 말하면 힘으로 밀어붙이는 방식에 익숙합니다. 젊을 때는 그게 가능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한번 힘이 빠지면 한 이틀간은 콘센트도 없는 방처럼 축 늘어지기도 합니다. 예전엔 내가 해보겠습니다 하던 사람이 이제는 주님 좀 도와주세요 하고 손을 들게 됩니다. 손을 드는 행위는 패배가 아니라 초대입니다. 하나님께 내 삶의 한쪽 의자를 비워드리는 일이지요. 불안은 줄고 기도는 깊어지고 의지는 부드러워지고 마음은 다시 숨을 쉽니다. 그 조용한 변화는 번개처럼 드러나지 않습니다. 오히려 건조한 땅이 밤새 이슬을 머금듯 소리 없이 찾아옵니다. 아침에 그 풀잎을 보면 언제 이렇게 촉촉해졌지? 하고 놀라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그렇게 은혜를 머금어 있습니다. 아, 하나님은 내가 강할 때보다 내가 약할 때 나에게 더 가까우셨구나. 힘이 빠진 날은 내 결점이 드러나는 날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접근이 쉬워지는 날입니다. 우리가 무너질 때 하나님이 서둘러 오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약해져서 비로소 그분의 발걸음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능력이 일할 수 있는 작업 시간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힘을 잃었지만 하나님은 능력을 잃지 않으셨습니다. 우리는 잡던 것을 놓았지만 그분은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. 그러니 오늘 힘이 빠지셨다면 지금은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힘이 일할 시간이다. 내가 버텨낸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붙들고 지나가게 하셨구나. 구독과 좋아요로 암송합시다.